학교로 오가며 시위를 지켜본 학생들에겐 어떻게 비쳤을까요? 김하은 기자가 들어봤습니다.
하루 종일 이어지는 헌재 주변 탄핵 찬반 집회. 경찰이 바로 앞에 있어도 서로에게 삿대질과 욕설을 퍼붓습니다. 헌재 주변 학생들도 날마다 이런 풍경을 마주합니다. 학교를 안 갈 수도 없고 시위대가 무서워 길을 돌아가기도 합니다.
집에 가는 길인데 서로 나오라고 막 싸우기도 하고 그 틈새를 지나가야 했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조금 무섭고.
서로 물어뜯고 싸우는 험악한 상황. 자라나는 학생들에겐 오래 남는 충격입니다.
늙은 어르신분들이랑 젊은 층 분들이 거의 싸, 충돌 직전까지.
기물 파손 일어났다 이런 게 많이 보이는데 솔직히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
매일 길거리에서 마주한 현실은 학교에서 배웠던 민주주의와는 달랐습니다.
자기 의견만 너무 주장을 한다는 게 민주주의라고 볼 수 있을까? 제가 배웠던 민주주의랑 좀 결이 달라, 다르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한국 사회의 양극화가 미래 세대에게 어떤 민주주의를 보여주고 있는지 돌아볼 때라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민주사회의 성숙도라고 하는 것은 갈등을 평화적으로 수습하는 능력이지 갈등이 폭력적으로 비화하는 것은 아니다.
어차피 다 다른 사람이고 생각이 다 다를 테니까 존중하고 그냥 공존하고 살았으면 좋겠는데 왜 그게 안 되는지 이해가 안 돼요.
케이비에스 뉴스 김하은입니다.
최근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추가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로 겨울이 길어지면서 질병 발생 기간도 늘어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포유류인 야생 살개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확인돼 방역당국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이수연 기자입니다.
충남 천안과 세종의 산란계 농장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추가로 확진됐습니다. 정부가 특별 방역 종료를 발표한 지 일주일 만입니다. 발생 위험도가 전반적으로 감소해 특별 방역을 종료한다던 중앙사고수습본부 긴급회의가 소집됐습니다.
야생 조류나 특히 포유류에서 폐사체에서 에이아이 바이러스가 검출되고 있습니다. 삼월 달에 세 건이 발생한 것은 상당히 좀 엄중한 상황이고요.
방역에 허를 찌른 건 기후변화. 지난달 우리나라에 머문 겨울 철새는 백사십육만 마리로 일월보다 십오 퍼센트가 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월이면 철새들이 떠나면서 숫자가 줄어들던 데 비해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지난달 찾아온 이례적인 추위에 우리나라에 머물던 철새는 떠나지 않고 남쪽에서는 이동해와 철새가 더 늘었다는 분석입니다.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포유류인 야생삵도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에 감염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인간 전파 가능성에 대한 대비를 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관련 종사자들 위험도도 낮추려면 이제 백신을 해서 감염 위험도를 낮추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조금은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긴 합니다.
기후변화 속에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발생이 더 빨라지고 더 늦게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수연입니다.
조류 인플루엔자로 달걀값이 급등하면서 골머리를 앓고 있는 미국 정부가 한국산 달걀을 더 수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절 부활, 다음 달 부활절을 앞두고 늘어날 수요에 대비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박석호 기자입니다.
미국 정부가 한국산 계란을 더 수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브룩 롤린스 미 농무부 장관이 현지 시각 이십 일 미국 업계 관계자와의 전화 통화에서 이런 방침을 확인했습니다. 최근 미국 조지아주가 충남 아산의 한 농장에서 이십 톤 분량의 계란을 수입했는데 여기에 더해 한국산 수입 물량을 더 늘리겠다는 겁니다. 조류 인플루엔자 때문에 급등했던 미국 계란값이 최근 진정세를 보이기는 했지만 다음 달 부활절이 다가오면서 다시 치솟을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Influence of the avian influenza in terms of the supply of eggs, it's not unlikely to uh, assume that we'll see an increase in egg prices due to the, uh, the Easter season.
이에 따라 한국은 튀르키예, 브라질과 함께 미국이 앞으로 계란 수입을 늘리는 주요 국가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만 미국이 한국에서 계란을 언제부터 얼마나 더 많이 수입할지 구체적인 내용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미국은 독일 등 유럽 국가에도 계란 수입을 타진했지만 이들 국가 역시 부활절을 앞두고 수출이 어렵다고 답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열두 개에 이 달러 수준이던 계란값이 지난달에는 한때 팔 달러 이상으로 치솟으면서 계란값 안정은 트럼프 이 기 정부의 최우선 과제가 된 상황입니다.
When I took it over, eggs were through the roof, and now eggs are down thirty-five percent over a short period of time.
롤린스 농무장관은 조류 인플루엔자 퇴치를 위해 치료제와 백신을 개발하는 데 최대 일억 달러, 약 천사백칠십억 원을 투입하겠다는 계획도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석호입니다.
온화한 서풍이 불어오면서 추위는 물러갔지만 미세먼지가 유입되고 있습니다. 이 시각 서울은 하늘 자체는 맑지만 먼지로 시야가 흐릿합니다. 오늘 중부지방과 제주도는 종일 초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서쪽에서 국외 미세먼지가 지속적으로 유입되면서 내일도 수도권과 충남, 호남과 제주도는 공기가 탁하겠습니다. 갈수록 봄 기온은 더욱 짙어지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기온이 십칠 도까지 올라서 어제보다 이 도 정도 높겠습니다. 일요일에는 이십이 도까지 올라 평년보다 십 도 정도 높겠습니다. 주말까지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이렇게 맑은 날씨 속에 일부 영남 지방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또 내일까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특히 강풍특보가 내려진 동해안 지역에서는 순간풍속 초속 이십 미터 이상의 돌풍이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홈플러스가 물품 대금을 미리 현금화한 유동화 전단채도 우선 변제 대상에 넣기로 했습니다. 개인 투자자 피해를 줄여보겠다는 취지로 보입니다. 금융당국은 홈플러스 재무제표의 적정성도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조은혜 기자의 보도입니다.
홈플러스 관련 단기금융채권은 크게 두 종류입니다. 운영자금을 위해 발행한 기업어음과 단기사채가 있고 홈플러스로부터 받을 물품 대금을 신용카드사가 미리 현금화한 유동화 전단채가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모두 금융채권으로 분류돼서 변제 후순위로 밀렸습니다. 홈플러스는 이 가운데 유동화 전단채를 상거래 채권으로 취급해 우선 변제 대상에 넣기로 방침을 바꿨습니다. 아직 만기가 남은 유동화 전단채는 사천육백억여 원 규모이고 대부분 개인이나 중소기업 등 일반 법인이 투자해 논란이 컸습니다. 홈플러스는 법원의 허가를 받으면 매입채무 유동화에 대해서도 전액 변제한다고 밝혔습니다. 법원 허가가 필요해 구체적인 변제 일정은 미정입니다. 홈플러스에 대한 금융당국 조사는 확대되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은 그제 홈플러스 태스크포스를 구성했습니다. 재무 상황이나 신용등급 하락 가능성을 숨기고 채권을 발행한 의혹을 전방위로 조사할 계획입니다. 홈플러스가 재무제표를 제대로 작성했는지도 조사 대상에 포함하기로 했습니다. 자산은 더 비싸게, 부채는 더 싸게 평가해 자금난을 숨기려 한 흔적은 없는지 등을 확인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은혜입니다.
홈플러스가 지난달 팔백억 원대의 회사채를 발행해 시장에 팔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이 시점 홈플러스가 신용등급이 떨어질 걸 알면서도 돈이 필요해 채권을 팔았다면 시장을 기만한 게 될 수 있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취재 결과 신용등급 하락 전 홈플러스 관계자들이 신용평가사를 잇따라 만나 회사의 재무 상황을 논의한 걸로 확인됐습니다. 송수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홈플러스의 신용등급 하락은 이월 이십팔일, 기업회생 신청은 삼월 사일. 짧아도 몇 주씩 준비하는 회생 신청을 단 나흘 동안 휴일을 빼면 하루 만에 신청했습니다. 홈플러스가 신용등급 하락을 미리 알았을 거란 의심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부회장님께서는 신용등급 하락을 아셨습니까? 모르셨습니까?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예상하지 못하시죠?
신용등급 예비평정을 받은 이월 이십오일이 첫 인지 시점이라는 게 홈플러스의 일관된 입장입니다. 그런데 이월 십삼일 엠비케이 김광일 부회장 등 홈플러스 경영진은 한국기업평가 신용평가 담당자를 만나고 십사일에는 한국신용평가와 면담한 거로 확인됐습니다. 신용등급을 내리기 이 주 전쯤 양대 신평사와 잇따라 만난 겁니다. 자금난을 어떻게 풀 건지 등 재무구조 개선 계획을 논의했습니다.
자료를 주고받는 과정에서 이 홈플러스가 이번에 평가가 하락될 수도 있겠다라고 예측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뭐 내부적으로는 예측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금융감독원도 이 면담 일정을 파악하고 면담 내용 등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홈플러스는 이틀에 걸쳐 양대 신평사를 만난 건 맞지만 신용등급이나 회생 신청은 전혀 거론되지 않았다고 해명했습니다. 반면 한국신용평가는 신용등급 하방 압력이 높다는 점을 면담에서 반복 설명했다고 케이비에스에 밝혀왔습니다. 홈플러스는 이월 이십오일에도 단기 회사채 팔백이십억 원을 발행했습니다. 신용등급 하락을 예상하고 채권을 팔았다면 사기 혐의가 될 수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송수진입니다.
케이비에스는 수십억 원 규모의 빌라 분양 사기 혐의로 한 시행사 대표가 수사를 받고 있다는 소식 지난해 단독 보도로 전했습니다. 취재진이 최근 이 시행사 대표의 자택 인근에서 나온 파지 더미를 입수해 분석했는데 이중 분양과 임대차 사기 의심 정황이 추가로 포착됐습니다. 먼저 여소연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서울 동대문구의 한 빌라 공사 현장입니다. 건설 시행사 대표인 홍모 씨는 이곳 등 수도권 일대에서 오십억 원대 분양 사기를 벌인 혐의로 지난해 말 검찰에 넘겨졌습니다. 다른 사람의 명의를 사들여 이른바 바지 사장으로 내세우고 분양 계약을 체결해 계약금만 가로챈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분양 사기 혐의 외에도 또 다른 사기 의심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홍 씨의 자택 앞에서 수거된 파지더미에서 수상한 문건들이 쏟아져 나온 겁니다. 취재진이 파지더미를 분석한 결과 이중분양 계약서와 가짜 임대차 계약서로 추정되는 문건들이 여럿 발견됐습니다. 매수인도 계약 날짜도 다른 별도의 계약서가 나왔지만 계약한 빌라의 상세 정보는 똑같습니다. 같은 빌라 매물에 이중 계약을 맺어 계약금을 최대한 많이 가로채려 한 것으로 의심되는 정황입니다.
등기상으로는 열다섯 명을 등재할 수 있지만 실제적으로 이중 분양한 사람까지 치면 이십 명이 넘어요.
임대차 계약 사기 정황도 추가로 나왔습니다. 홍 씨가 시행사 대표를 맡아 준공을 마친 빌라에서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 임차인이 나온 겁니다.
월세를 딱 한 번 냈어요. 한 번 내고 바로 경매에 넘어갔어요. 어느 순간 여기 앞에 유치권 이게 붙어있고.
홍 씨는 이중 분양 의혹에 대해 채권자에게 담보로 제공하려던 것으로 실제 분양은 아니었고 임대차 사기 지적엔 정부 변제금으로 세입자들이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여소연입니다.
그렇다면 분양 사기 혐의에 이어 이중 계약, 임대차 사기 정황까지 등장한 셈인데 홍 씨 외에 다른 가담자들은 없었을까요? 취재 결과 바지 사장과 모집책, 공인중개사가 조직적으로 가담한 정황이 있고 수상한 자금 흐름도 드러났습니다. 이어서 최혜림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홍 씨의 분양 사기 의혹에는 이른바 바지 사장이 열 명 넘게 등장합니다. 피해자는 사십 명이 넘고 피해 금액은 오십억 원에 달합니다. 혼자 벌이기 힘든 규모인데 취재 결과 조직적인 범행 정황이 나왔습니다. 시행사 현장 소장은 빌라 계약에 앞서 명의를 빌려줄 바지 사장을 모집했고 공인중개사들은 수천만 원의 수수료를 받기로 하고 수분양자를 모았습니다. 건축주로 이름을 올리고 분양대금을 받을 계좌를 제공한 이들도 있었습니다. 빌라 분양을 미끼로 바지 사장과 모집책, 그 뒤에 시행사 대표가 있는 구조인 겁니다. 홍 씨는 경기 침체로 사업이 어려워진 것일 뿐 조직적인 사기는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무리한 사실. 사고도 무리하게 했을 뿐이지 내가 의도적으로 하고.
하지만 이런 해명과는 배치되는 자금 흐름도 확인됐습니다. 바지 사장들의 은행 거래 내역을 봤더니 매달 수백만 원씩 서울의 한 교회로 송금된 겁니다. 교회 측은 이 돈이 홍 씨가 낸 헌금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전세 사기와 달리 빌라 분양 사기는 국토교통부의 담당 부서조차 없어 대책이 나오지 않는 상황.
바지 사장을 내세운다는 점에서 전세 사기와 이제 굉장히 유사해서 수분양자들이 알아차리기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경찰은 모집책 등 아홉 명을 홍 씨와 함께 사기 등 혐의로 송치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혜림입니다.
서울 강남구의 한 빌라에서 그제 오십 대 남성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이 남성은 지원을 받으려고 주민센터를 찾았다가 예산이 부족하다는 설명에 빈손으로 돌아간 사실도 뒤늦게 확인됐습니다. 김보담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의 대표적 번화가인 가로수길에서 불과 이백여 미터 떨어진 한 빌라입니다. 반지하 세대에 사는 세입자가 몇 달째 연락이 안 된다는 신고가 경찰에 접수됐습니다. 같은 날 출동한 경찰은 집안에서 숨져 있는 오십 대 남성 김모 씨를 발견했습니다.
지나가다 보면 못 본 척 지나가고 해서 여기 주민들하고 인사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김 씨는 월세와 공과금을 세네 달가량 연체한 상태였습니다. 지난해 관할 주민센터는 김 씨에게 생활비 등을 지원하는 긴급복지지원제도를 안내했지만 실제 지원은 이뤄지지 않았던 걸로 확인됐습니다.
당시에 이제 반지하와 옥탑방 사시는 분들에 대해서 복지사각지대 발굴하라고 내려왔었어요. 그래서 그분이 대상이 되셔서.
당시 여섯 달째 무직 상태였던 김 씨는 관련 안내를 받고 지난 일월 주민센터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예산 문제로 생계 지원을 신청할 수 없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불과 몇 시간 뒤 예산이 배정돼 신청이 가능해졌지만 김 씨는 이미 주민센터를 떠난 뒤였습니다. 한편 서울 은평구의 한 다세대 주택에서도 복지 대상자인 육십 대 남성이 홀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최근 삼 년 동안 고독사 사망자 수는 해마다 삼천 명을 넘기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보담입니다.
기후환경뉴스 기후는 말한답니다. 소비자 열 명 중 일곱 명은 환경, 사회, 지배구조, 즉 이에스지 경영을 잘하는 기업 제품에 돈을 더 쓸 의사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경제인협회가 전국의 만 십팔 세 이상 남녀 삼천 명을 조사한 결과 응답자 칠십삼 퍼센트는 환경보호 우수기업의 제품에 추가 지불할 의사가 있다고 답했습니다. 사회공헌 우수기업의 제품에 대해서도 응답자의 칠십 퍼센트가 비용을 더 지불할 의사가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서울시가 올해도 단수와 재난에 대비해서 비상음용수로 쓸 수 있는 아리수 구십만 병을 공급합니다. 서울시는 지난해에도 아리수 이십칠만 병을 쪽방촌 주민 등 기후 취약계층에 지원하고 민방위 대피시설에도 이십오만 병을 비치했습니다. 또 아리수를 담는 용기 전량을 백 퍼센트 재생 페트로 생산하고 친환경 일체형 마개를 도입하는 등 환경보호 정책도 이어갈 계획입니다. 네, 언제 추웠나 싶을 만큼 오늘은 전국적으로 따뜻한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반도에서 가장 먼저 봄을 알리는 제주에서는 봄꽃이 활짝 피어나고 있습니다. 민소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푸른 하늘과 바다가 맞닿은 산방산 아래 노란 유채꽃 물결이 일렁입니다. 따스한 햇살까지 흠뻑 맞아 봄 기운이 물씬 느껴집니다. 결혼을 앞둔 예비 부부는 첫 제주 여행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남깁니다.
유채꽃 많이 폈다고 해서 왔는데 많이 노랗게 유채꽃이 많이 만개해서 이쁜 사진 많이 남기고 갔고 덕분에 이제 봄 향기도 되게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산들바람에 넘실대는 꽃 사이로 포근한 봄을 만끽하는 사람들. 가벼운 옷차림으로 모처럼 떠나온 가족여행에 웃음꽃이 피어납니다.
강원도는 폭설이 내려가지고 눈이 엄청 많은데 한 겨울 같은데 여기 제주 오니까 완전 봄이 온 것 같습니다. 네, 봄을 만끽하고 가겠습니다.
겨울잠에서 깨어나 하얗게 피어난 수선화. 빨간 튤립 봉오리는 꽃잎을 활짝 피울 날만을 기다립니다. 가지마다 발그레 얼굴을 내민 매화도 봄이 성큼 다가왔음을 알립니다.
저희가 출발할 때 평창에선 눈이 왔는데 제주도 오니까 꽃도 피고 해서 확실히 봄이 온 것 같습니다.
봄꽃의 대장격인 벚꽃. 일부 꽃망울을 터뜨렸지만 제주에서도 이달 말은 돼야 활짝 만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월에 매서운 꽃샘추위가 물러가자 남녘에서부터 완연한 봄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민소영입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한 혐의를 받는 김성훈 경호처 차장과 이강호 경호본부장의 구속 여부가 이르면 오늘 오후 결정됩니다. 오늘 영장심사에선 비화폰 기록 삭제 지시와 총기 사용 검토가 있었는지도 쟁점이 될 전망입니다. 야오당이 오늘 오후 헌법 위반 등을 이유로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안을 발의하기로 했습니다. 여야는 한덕수 총리의 탄핵 심판 선고가 윤 대통령보다 먼저 이루어지게 된 것과 관련해 공방을 펼치며 헌법재판소 앞 장외투쟁을 이어갔습니다. 조태열 외교부 장관이 일제 강제 동원과 관련한 정부의 제삼자 변제안에 대해 일본의 호응을 촉구하는 한편 국내 반중 감정도 차차 가라앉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내일로 예정된 한일중 외교장관 회의를 계기로 중국, 일본과 양자 회담을 여는데 협의 결과가 주목됩니다. 삼 주 만에 미국을 다시 찾은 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에너지부 장관부터 만나 민감국가 명단에서 우리나라를 삭제해달라고 요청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만약 삭제가 되지 않으면 건설적인 대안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주요 뉴스였습니다.
서울시가 불과 한 달 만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다시 지정했습니다. 오히려 이전보다 더 강한 규제로 돌아왔습니다. 어떤 내용이고 어떤 이유에서인지 경제산업부 박찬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박 기자, 어서 오세요. 자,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 다시 지정됐는데 뭐 금방 다시 돌아온 것 같습니다. 정확히 얼마 만입니까?
네, 맞습니다. 서울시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해제했던 게 지난달 십삼 일입니다.
네.
그로부터 계산을 해보면 지금 삼십오 일 만에 다시 지정된 겁니다. 이번에 지정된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더 그리고 확대됐습니다.
네.
한번 씨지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서울시가 지난달에 해제했던 건 강남과 송파의 아파트 단지 이백구십일 곳이었는데요. 이번에는 강남, 송파에 이어 서초, 용산까지 전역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였습니다. 이천이백 단지 사십만 가구, 서울 면적 이십칠 퍼센트가 대상이 되는데요. 이번 조치로 이 네 개 구에서는 전세를 끼고 집을 사는 이른바 갭투자가 원천 차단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조치는 언제부터 시행되는 겁니까?
네, 이십사 일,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행됩니다.
네.
일단 구월까지 육 개월간 한시적으로 지정, 하, 시행하기로 했는데요. 하지만 정부는 서울 집값이 잡히지 않는다면 더 강한 규제도 가능하다는 엄포를 놨습니다. 구월 이후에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을 연장할 수 있다는 말도 했고요. 또 하나로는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되지 않았던 마용성, 이른바 마포, 용산, 성동구에 대해서도 투기과열지구에 대한 그 재지정도, 아니, 추가 지정도 가능하다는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지금 뭐 한 달 만에 뭐 지금 이렇게 상황이 지금 달라지는 것 같은데 왜 그렇게 된 겁니까? 이유가 뭡니까?
일단 가장 큰 이유는 한 달 만에 강남 삼 구를 중심으로 해서 서울 집값이 빠르게 상승하고 있다는 게 비정상적이라고 본 건데요.
네.
지난달 서울 아파트값은 영 점 이사 퍼센트 올라 삼 개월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특히 강남 삼 구는 칠 년여 만에 최대 상승폭을 기록하며 서울 집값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 상승 조짐이 아까 말씀드린 마용성으로도 번지는 형태로 보이는 게 가장 큰 또 추가 문제였고요.
네.
올해 들어 하락세였던 가계부채도 지난달 상승세로 전환되면서 금융당국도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금융위원회는 이에 따라서 수도권과 비수도권 정도로 나눠 파악하던 주택담보대출 신규 취급 건수 등을 구별로 나눠보기로 했고요.
네.
강남 삼 구 말고도 마포구 등 서울 자치구, 그리고 하남과 과천 등 수도권도 추가로 세분화해서 보기로 했습니다.
지금 박 기자 대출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 부동산 시장이 대출과 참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데 어떻습니까?
네.
이번에 대출도 좀 규제가 강화되나요?
네, 맞습니다. 이게 지금 이번 조치의 핵심은 갭투자를 막는 겁니다. 그래서 금융권 자율이라고는 했지만 은행권들의 규제가 이제 속속 나오고 있는데요.
네.
한번 보시면 갭투자 아파트에 들어갈 전세 세입자가 보통은 보증금 대출을 받으면서 동시에 새 집주인이 집을 사는 조건부 전세 대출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기존에 이런 대출이 가능했던 은행은 농협은행과 하나은행, 이 오 대 시중은행에 한정해서는 이 두 은행이 가능했었는데 이제부터 대출이 불가능해졌고요.
네.
그리고 다주택자의 주택담보대출도 오늘 우리은행까지 제한을 한다고 발표하면서 오 대 시중은행에서 모두 불가능해졌습니다.
근데 궁금한 거가 예전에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 이 제도를 해제한다고 한다면 당연히 부동산 시장에 대한 관심이 높아질 거고 그렇게 되면은 가계부채 뭐 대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 증가할 수 있을 것이다. 이거 예측 가능했던 거 아닌가요?
네, 사실 이 정도 부담을 줄 거라고는 예상하진 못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금융당국의 고위 관계자, 뭐 일반 관계자들을 포함해서 다들 통화를 해봤을 때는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 당시에 서울시의 발표 내용을 전혀 몰랐다는 내용을 공통적으로